안녕하세요. 오늘 쌍쌍파티 같이 하겠습니다. 먼저 복귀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 지난 3주 동안 성적이죠. 지난주는 3.5수가 나왔어요. 그럼 오늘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 할 것은 132회기예요. 132회기는 여기를 기준했을 때 132회전 당첨번호, 여기를 기준했을 때도 132회전 당첨번호인 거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를 파티장 또는 무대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럼 여기에 여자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들은 보통 이렇게 붙어 다니세요. 그리고 남자분들도 나타납니다. 남자분들은 이렇게 붙어 다니진 않아요. 그러면 여자분 번호는 그냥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러면 5, 14가 되죠. 그런데 남자분 번호는 1을 더해서 가져올게요. 그러면 12, 19가 되죠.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74회차죠. 여기 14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그러면 3, 5가 됩니다. 그런데 남자분 번호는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24, 44가 되죠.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지난주죠. 여기 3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23, 32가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번 주에 한 수 또는 두 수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번 주 예상번호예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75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14, 19가 되죠. 볼게요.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74회차입니다. 여기 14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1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3, 20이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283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2, 15가 되죠. 볼게요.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74회차입니다. 여기 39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같은 번호가 나온 게 있나? 여기는 1을 더한 번호가 나온 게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여자분 나타나고요. 남자분이 나타납니다. 여자분 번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남자분 번호 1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5, 18이 되죠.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이번엔 아줌마 패턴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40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아줌마 분들은 집에 연인 있죠. 남편분요. 그래서 아줌마 번호는 연번으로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3번, 4번, 여긴 11, 12 이렇게 연번으로 가져올게요. 첫 번째 3번, 4번입니다. 여기는 11, 12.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보겠습니다. 74회차죠. 여기 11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26, 27, 여기는 31, 32번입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지난주죠? 여기 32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9번, 10번, 여기는 14, 15번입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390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연번으로 가져온다고 했죠. 여기는 38, 39, 여기는 45, 46번입니다. 여기 45 빼줘야 되죠. 그럼 1이 되고요. 볼게요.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74회차죠.
여기 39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여기는 31, 32, 여기는 39, 40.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아줌마 두 분이 나타납니다. 번호 가져올게요. 여기는 26, 27, 여기는 33, 34번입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다음 이번엔 언니 패턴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08회기로 갑니다. 여기 파티장에 여자 세 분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한가닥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서운 언니들인 거죠. 그래도 여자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은 그냥 그대로 가져올게요. 그러면 11, 16, 그리고 45번입니다. 여기 있는 번호 그냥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74회차죠? 여기 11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지난주죠? 여기 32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7번, 19번, 그리고 33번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41회기로 가겠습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그냥 이대로 놓고 할게요. 여기는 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볼게요. 74회차죠?
여기 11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다만 여기서 9번은 뺄게요. 9번은 제외수에 걸렸어요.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178회기로 갑니다. 역시 파티장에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74회차죠. 여기 39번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죠. 어떤 번호가 나왔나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언니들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20, 24, 44번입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은 소방관이 나타나요. 여기 다 퇴장하고요. 이번에는 317회기로 갑니다. 아까 언니들 다 가고요. 여기 파티장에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끝발이 좀 있는 사람이에요. 팔끝스죠. 그럼 팔끝스 나왔나 한번 볼게요. 74회차입니다. 팔끝스 나왔습니다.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할게요. 역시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또 팔끝스죠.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입니다. 팔끝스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소방관이 나타납니다. 또 팔끝스죠. 그럼 이번 주에는 팔끝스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 팔끝스 예상해요. 다만 여기서 38번은 뺄게요. 38번은 제외세 걸렸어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